어, 롯데가 대패를 했습니다.
네.
반즈 선수였기 때문에 또 기대를 했었고, 화요일에 부진했던 반즈가 오늘 경기는 그래도 좌타자가 많은 엘지를 상대로 잘 던져주지 않을까 싶었는데 뭐 무너졌다까지는 아닙니다만 반즈 선수가 또 실점을 많이 하면서 롯데가 십사 대 일 패배를 했습니다.
선발 투수인 반즈 선수가 뭐 기대에 못 미치는 그런 피칭을 한 건 분명합니다. 그리고 뭐 주자가 있는 상태에서 일단 내려왔는데 이 그 뒤에 나온 투수들이 확실하게 막아주지 못하고 더 큰 실점을 했기 때문에 오늘 경기는 이길 수가 없었습니다.
네.
특히 번트 수비를 하나 잘못해가지고 분위기가 완전히 그 엘지 쪽으로 넘어가는 이런 상황이 됐고요. 그 다음에 또 연속 안타가 나오고 또 나오는 투수들마다 실점을 하는 이런 경기가 됐는데 뭐 참 내용이 안 좋았습니다.
네. 육 회에 아홉 점을 줬어요.
그러니까요.
아홉 점을 주면서 사실 거기서 오늘 경기는 끝이 났고, 어, 투수를 운용하는 것도 조금 좀 아쉽긴 했습니다.
네. 좀 아쉽죠. 그리고 어, 어차피 지는 경기라면 선수들의 피로, 피로감 이런 것도 좀 계산을 해서 선수 기용을 했어야 되는 게 아닌가 이런 생각도 좀 들고요. 그래도 참 롯데는 지금 갈 길이 바쁜데 기아가 지는 날 꼭 경기를 같이 집니다. 참 오늘 안 좋은 경기를 했어요. 안 좋은 경기를 했고 뭐 어제 비 때문에 쉬었기 때문에 오늘 좋은 결과가 나올 거라고 예상을 했는데 전혀 그렇지 않았고요.
네.
내일 하루 또 쉬고 모레부터 울산에서 기아와 이 연전이 있는데 여기에 대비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.
네, 저희는 화요일에 뵙겠습니다.
됐습니다.